X 누르면 그거는 싸우자는 거지. 자, 백십이 페이지 봅시다. 저번 시간에 우리 이차 방정식 가장 기본적인 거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판별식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그 근과 계수의 관계 있죠. 이렇게 두 가지 한번 해볼 건데, 어, 앞에 절대값을 포함한 이차 방정식은 안 했잖아. 그거는 나중에, 요거는 나중에 쭉 한번 한 바퀴 돌고 나서 할 테니까 얘는 남겨둡시다. 자, 일단은 거기 백십이 페이지 판별식부터 볼게. 자, 이 판별식은 어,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도 이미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제 기말고사 대비할 때도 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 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많이 했었어. 근데 이제 요거 할 때 는 영 말고 영보다 큰 것도 있었고 영이었던 것도 있었고 영보다 작은 것도 있었죠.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상황이 나눠져 있었는데 이거를 갖다가 요 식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부를 거냐면 판별식이라 부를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 이제 박스 보세요. 계수가 실수인 이차 방정식의 근은 그 옆에 x는 해서 나와 있는 거 있죠. 그게 무슨 공식이지? 우리 x는 해서 나와 있는 거. 요게 근의 공식이지. 이 근의 공식이고 이 루트 안에 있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거에 따라서 근을 판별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얘를 판별식이라 부를 겁니다. 그래서 이름은 판별식이고 약자 영어로는 이제 D라고 부를 거예요. D. 알겠죠? D. 자, 그러면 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과정에서 어떻게 배웠는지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이 이차 방정식 배울 때 얘가 영보다 크고 영이고 영보다 작고 요거의 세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배웠는지 이렇게 한번 배워, 생각 좀 해보세요. 이러면 근이 두 개, 이러면 근이 한 개, 이러면 근이 없어요. 근이 한 개인 거는 뭐 중근이에요. 이렇게 배웠었죠. 이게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방식이야. 근데 이제 곧 이거는 중학 진짜 말 그야말로 중딩 때 배운 거고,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안 배웁니다. 조금 이제 바꿔서 배울 거고, 우리가 얘는 실근만 배웠을 텐데 어, 중학교 때 말고 이제 고등학교 때는 허근을 같이 배우기 때문에 조금 다른 모습을 좀 띌 겁니다. 자, 두 번째 박스 보세요, 밑에. 자, 두 번째 박스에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첫 번째부터 볼까요? D가 영보다 크대. 그때 이제 옆에 뭐라고 되어 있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했죠. 줄여서 서다실이라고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밑줄 하나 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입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 얘는 비슷한 것 같죠. 중학교 때도 근이 두 개라고 배웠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서로 다른 두 실근. 뭐 이 이름, 이름이 조금 더 붙긴 했지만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게요. 두 번째 거는 중근이라 나와 있고요. 그 옆에 조그만 괄호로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되어 있죠. 쭉 밑줄 치겠습니다. 서로 같은 두 실근, 중근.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이 중학, 중학교 때는 그냥 한 개라고 배웠잖아. 근이 한 개요. 근데 지금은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 해서 두 개라고 배웁니다. 두 개. 자, 내려가 보세요. 또 밑에. D가 영보다 작을 때 보겠습니다. D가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되어 있죠. 허근. 어, 거기다 밑줄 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허근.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세 가지에서 공통적으로 동그라미 쳐야 될 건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같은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두에다가 다 밑줄을 치겠습니다. 두. 근이 그럼 다 몇 개란 소리니 지금? 싹 다 두 개란 소리거든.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는 두 개예요, 한 개예요, 영 개예요 이렇게 배웠지만 개수를 나눠서 배웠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개수를 나눠서 배우진 않습니다. 다 두 개라고 배우는데 그 근의 형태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인지 서로 같은 두 실근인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인지 이렇게 이제 세 개로 나눈다는 소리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옆에 오른쪽 가볼게요. 오른쪽에 보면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지. 그때 중학교 과정에서는 얘를 뭐로 배웠냐면 근을 갖는다라고 배웠을 거예요. 근을 갖는다. 그래서 그때 내가 설명하기로 어떻게 설명했었냐면 두 개든 한 개든 아무튼 있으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런 얘기 했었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는 조금 표현이 다르죠. 어떻게 나오냐? 실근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죠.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실근에다가 동그라미 쳐놓겠습니다. 실근. 자, 저번 시간에 배운 거죠. 이거는 실근이라고 하면 근의 형태가 실수인 거 이, 삼, 사 이런 거고 허근은 일 아이, 뭐 삼 아이 이런 거 i가 들어간 것들을 허근이라고 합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형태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뭐 이유만 얘기를 해보면 이래요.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우리 근의 공식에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이 루트 안에 들어가잖아, 그치? 근데 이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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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와가지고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뭐 뿔마 루트 이 이렇게 나왔다 쳐보자. 그러면 얘는 플러스도 하나 있고 마이너스도 하나 있겠죠. 뿔마 루트 이면. 근데 이게 이제 영이면 어떻게 될까? 영이면? 루트 영은 어차피 영이니까 그냥 숫자가 플러스 마이너스의 구분이 없겠죠. 한 개밖에 안 나오겠죠. 또는 이제 뭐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i가 발생하겠죠. i가, 그치? 얘가 루트 이 아이 이렇게 바뀌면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됐어요? 대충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따가 근을 판별을 하라고 할 텐데 근 판별을 하, 하라고 하면 요 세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쓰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옆에 보겠습니다. 삼 번. 자, 삼 번 보시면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될 조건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 완전제곱식에다 밑줄 하나 쳐볼게. 완전제곱식.
우리 이것도 중학교 과정에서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죠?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영.
딱 영이면 되겠죠. 그래서 거기 박스에다가도 밑줄 치겠습니다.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이 d라고 했을 때 그 마지막 부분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 여기다 밑줄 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백십이 쪽, 백십삼 쪽은 사실 중학교 때 배운 건데 배운 건데 이 말을 조금 다르게 이제 하는 거야. 영보다 클 때 두 개였던 거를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이제 바꿔서 생각하는 거고, 영일 때 근이 한 개예요, 중근이에요 라고 했던 거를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 마지막 영보다 작을 때 근이 없다라는 거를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이제 본다는 소리야. 용어, 용어가 어떻게 바뀌는지 알겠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둘, 이 세 개 다 근이 몇 개라는 거야? 그러면 다 두 개라는 소리야. 이렇게 알겠죠? 지금부터는 이제 근이 두 개네, 한 개네, 영 개네 이렇게 구분하지 않을 거고, 근은 다 두 개인데 이 근이 나오는 형태나 종류가 다르다는 소리야. 됐어? 그러면 요 생각하면서 이제 뒤로 넘어가서 한번 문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오 페이지 볼까요? 자, 백십오 페이지 첫 번째 근의 판별시키고 있습니다. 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 그 다음에 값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거는. 자, 칠판 보세요. 자, 식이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식. 요 식이고 거기서 원하는 건 세 개야. 서로 다른 두 실근 또는 중근 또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나오냐는 거잖아, 지금 형태 자체가. 자, 근데 약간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아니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얘네 두 개, 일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답을 구하면 그게 값으로 안 나올 거야. 얼마보다 뭐 크다, 얼마보다 작다 이렇게 범위로 나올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올 거야? 딱 그냥 숫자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제일 쉬우니까 난 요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b가 어디예요? 지금 저기서 b?
이 괄호하고 M.
마이너스 이부터 쭉 여기까지가 다 b죠. 그렇죠? 요거를 갖다 싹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대로 제곱을 하고 m뿔 삼은 m뿔 삼대로 제곱을 할게요. 이렇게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빼기 사 하시고 a가 얼마일까요? a가 일이고요. 그 다음 c는요? m의 제곱이겠죠. 얘가 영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 사 없어지겠죠. 그렇죠? 쭉쭉 없어지고 남은 거 전개하겠습니다. m제곱 플러스 육 엠 플러스 구, 아니, 구 빼기 m제곱 이렇게 하면 되고 얘가 영입니다. 그러면 육 엠 플러스 구가 빵이니까 m의 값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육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이제 쓰시, 쓰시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일 번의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온다 소리야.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아, 이 번의 답이 일 번하고 삼 번 요거는 다시 계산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식은 똑같으니까. 대신에 이제 부등호만 생기는 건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보다 큰 거죠, 얘들아. 영보다 큰 거니까, 영보다 큰 거니까 요거를 잘 넘겨보면 육 엠이 마이너스 구보다 큰 거야, 그치? 그러면 m이 마이너스 육분의 구보다 큰 거야. 그러면 요 m의 값은 마이너스 얼마보다 큰 거죠? 이분의 삼보다 딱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 이렇게. 삼 번은 뭐 따로 적어 해줄 필요도 없겠죠. 아예 해줄 필요도 없는 게 그냥 부등호 방향만 반대로 샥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됐어요? 음. 그래서 나의 추천은, 나의 추천은 여러분들이 뭘 먼저 구하는 게 제일 편하냐면 요거 일 번 있죠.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 거. 저거 먼저 구하는 게 편해. 저걸 구해놓고 뭔가 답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번은 등호로만 바꿔주면 되고 삼 번은 부등호 방향만 바꿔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머지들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치? 그래서 일 번 요거 첫 번째 거 구해주시고 나머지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좀 해봐야겠죠. 그 밑에 있는 두 문제 갖고 좀 해볼 건데요. 이백이십사 번하고 이백이십오 번 이렇게 두 문제를 갖고 해볼 건데, 잠깐만. 이백이십사 번은 실근을 갖도록 이제 실근에 동그라미 쳐볼까? 실근. 자, 근데 그 실근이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 나와 있어요? 아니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나와 있어요? 그런 거 없죠, 그렇죠? 그럼 그거 다 두 개 다 포함한다는 소리야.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같은 두 실근 다 포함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이백이십오 번 있죠. 이백이십오 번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긴 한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를 풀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백이십오 번은 조금 생각을 하면서 한번 풀어보시고 두 문제 한번 풀어보고 다 맞춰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보자. 이백이십사 번. 요거는 아까 내가 힌트를 줬죠. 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도 괜찮고 영이어도 괜찮아. 실근이니까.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또 해봅시다. b가 요거죠. 요거 전체가 b니까 제곱하면 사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사 에이씨인데 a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저 뒤가 다 c죠. k제곱부터가. 그래서 요렇게 쭉, 쭉, 쭉 써주면 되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이렇게 했어. 그러면 사를 일단 다 날리고 이 앞에 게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받으면 요래, 요래, 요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또 k제곱이 없어지네, 그치? 얘네들이 아예 날라가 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둘이 더하면 삼 케이고요. 이렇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고 이렇게. 그럼 삼 케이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 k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이제 답이겠죠. 얘는 이제 이렇게 한번 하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거 이백이십오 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풀다 보면 틀릴 수가 있어요. 내가 설마 이제 똑같은 문제인데 또 풀어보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자, 일단 거기 나와 있는 이제 식을 한번 볼게요.
일에 나와 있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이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돼요. 그쵸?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니 실수값 k의 범위를 구할 건데 어 그러면 이게 지금 b잖아. 그치? b니까 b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일 거고 빼기 사, 이번엔 a가 있네. 그치? a가 있으니까 k 마이너스 일 쓰고 그 다음에 c가 있으니까 이것도 그냥 갖다 쓰면 요거에 뭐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두 개니까. 얘가 영보다 크면 되겠네. 이렇게 이제 쓰고서 그냥 끝내버린다고. 그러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요. 그러면 얘네는 없어지니까 어, 이 케이가 일보다 크겠네. 그러면 k는 이분의 일보다 크겠네. 하고서 이제 답을 쓸 겁니다. 그치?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이거 범위 두 개라고 하지 않았어? 어, 범위 두 개이고 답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어디다 밑줄 쳐보시냐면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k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까지 밑줄 쳐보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 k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 왜 이 문제가 아무 생각 없이 풀면 틀리냐면 이거 이 차라며. 이 차. 그런데 만약에 이 차인데 이 x제곱의 계수가 영이 돼버리면 그거는 이 차식일까요? 그건 이 차식이 아니겠죠. 그쵸? 그런데 마침 그 x제곱을 영으로 만드는 그 계수 k 마이너스 일, 여기서 이제 영으로 만든 그 k값이 일이면 딱 가능하거든. 이게 일이면 딱 영이 돼. 그런데 여러분들이 구해놓은 이 범위 이분의 일보다 큰 저 범위에 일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쵸? 이분의 일보다 쭉 클 거니까 요 사이에 이제 일이 여기 딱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이 일은 들어가서 돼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이거 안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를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써줍니다. 이분의 일보다 큰데 단 k는 일은 안 돼요. 이렇게 써주든, 이렇게 써주든 아니면 두 번째 k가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k는 일보다 커요. 이런 식으로 범위를 두 개를 분리를 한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일을 갖다가 쏙 빼줘야 돼. 위의 방식이 됐든 밑에 방식이 됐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가운데 이 일을 갖다가 빼줘야 됩니다. 어, 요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알겠어요? 근데 이거 그냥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이 차 방정식이라는 거 그 고려하지 않고 서로 다른 두 실근에만 집중해서 보면 분명히 틀리겠죠, 이런 문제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체크하시는데 내가 요거 기말고사 대비할 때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뭘 얘기했었냐면 너네가 이런 조건 볼 때 x제곱 앞에 뭐 숫자가 달려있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안 달려있으면 그냥 볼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근데 그 위에 있는 이백이십사 번처럼. 근데 지금 방금 했던 이백이십오 번처럼 이 x제곱 앞에 계수에 이런 식으로 식이 달려있잖아. 저렇게 식이 달려있으면 조금 주의해서 봐야 돼. 왜냐면 요 식에서의 이 k값에 따라서 뭔가 답이 바뀔 수도 있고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요거, 요거에다가 잘 좀 별표를 좀 쳐놓고 강조 표시를 해놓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문제 자체는 이제 이백이십사 번이랑 똑같지만 어쨌든 조건을 봐야 되니까. 됐어? 요거 이해됐어요? 어, 그럼 넘어가 봅시다. 정리했으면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 가서 백십육 페이지 가서 우선 팔 번 먼저 할게요. 팔 번. 자, 팔 번은 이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돼야 된다 합니다. 완전제곱식에다 밑줄 하나 쳐보시고, 자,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어때야 될까요? 얘가? 어, 얘가 딱 영이면 되겠죠. 영. 그쵸? 자, 그러면 그거 한번 생각 좀 해봅시다. b제곱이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고요. 빼기 사, 그 다음에 a는 일이고 c는 요 녀석이죠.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이렇게 요게 딱 영이 되기만 하면 돼. 자, 그럼 계산할게. 이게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고요. 얘를 갖다가 문제를 푸시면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또 이 차가 사라지고 얘네들이 더하면 팔 케이고요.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칠이겠죠. 그렇죠? 이게 이제 빵이니까 넘어가면 팔 케이가 칠이고 그러면 k는 팔분의 칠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되겠지. 했어? 어, 요건 중딩 때도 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문제를 하나 할 건데 이백이십칠 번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이백이십오 번에서 한번 어떤 걸 조심해야 됐었는지 그 배웠으니까 이 이백이십칠 번은 그거 고려 잘 해가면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요 식이 완전 제곱식 만들면 돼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 만들 거고, 그럼 요 가운데 거 제곱부터 해볼게. 십육 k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가 마이너스 사 한 다음에 이제 달러 붙겠지? 요 녀석, 요 녀석 이렇게 얘가 딱 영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녀석들을 싹 다 전개해주면 되겠죠? 자, 사를 이렇게 약분해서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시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면 얼마냐? 십육 케이에 십육이고, 뒤에는 요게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이래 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 케이니까 플러스 팔 케이일 거고, 그 다음에 요래 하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고 이렇게 했어. 자, 그럼 또 두 개 나오겠네. K 요렇게 나오고, 맞네요?
네.
어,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 근데 이제 K, K 이십육에 십이가 나올 텐데 이 두 개를 다 답을 써주면 안 되겠죠. 왜냐면 그 앞에 이 차식이라 되어 있잖아요. 이 차식 거기다 하나만 좀 표시해놓고 이 차식. 그러면 K에 이가 들어가 버리면 얘는 이 차식이 아니죠. 얘는 그냥 일, 일 차식이죠. 일 차식. 어, 그래서 얘는 이는 째껴주고 답은 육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K는 육 이렇게 해주면 돼. 아까는 이제 범위였으니까 그 범위에서 어디 갔니? 범위에서 일을 쏙 빼주었던 거고, 지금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안 되는 건 그냥 안 써주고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칠 번 보겠습니다. 발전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자, 거기 이제 제목에 모모의 값에 관계없이, 모모의 값에 관계없이 에다가 좀 표시를 좀 해놓을게요.
자, 이게 우리 앞에 배웠던 내용하고 좀 관련이 있는데 앞에 항등식 배웠던 거 기억이 좀 날까요? 항등식 살짝. 너무 옛날인가요? 이 항등식 배웠을 때 이 항등식 표현으로서 네 가지를 배웠습니다. 혹시 생각나는 거 있어? 이거 말고.
어?
이거의 값에 관계없이. 그 다음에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문, 문, 문자.
어,
앞에, 앞에 좀 들춰봐. 항등식 초반부에 있어. 제일 첫 번째 페이지.
항. What?
방식.
아, 아닌데. 드립이었어, 방금?
이 식이 무슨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다라는 똑같은 표현으로서 네 가지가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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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그거.
어디?
그 네 가지 저번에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찾으세요.
몇 페이지예요, 쌤? 그거, 그거. 네.
안 돼.
아, 그거 내가 표시까지 했는데. 삼십팔 페이지.
항등식 가장 초반에 있어.
삼십팔이라고?
항등식, 항등식 첫 번째 페이지.
삼십팔이야? 너 믿을게. X의 값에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하여 성립하는, 뭐 의미의 x에 대하여 성립, 어떤 x의 값에 대하여도 항상 성립.
어! 뭐야? 그, 그, 그.
그렇게
야, 자기야.
자, 항등식 표현을 항등식이라고 안 준다 했었죠. 이런 식으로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는, 어떤 x에 대해서도 성립하는, 임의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다 했습니다. 얘 네 가지 다 항등식 표현이고 같은 뜻이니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아무튼 항등식이 나온 건데 거기 이제 문제 볼게요. 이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거기다 이제 밑줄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까지 쭉 밑줄 치겠습니다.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 그리고 번호를 좀 달아놓을 건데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에다가 일 번이라 달아놓을 거고요. 일 번. 항상 중근을 가질 때에다가 이 번이라고 달아놓겠습니다. 지금은 조건을 두 개를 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두 개의 조건을 갖다가 각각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그 이 번이라고 여러분들이 넘버링 해놓으신 항상 중근을 가질 때 있지. 그거부터 먼저 처리할 건데 항상 중근을 가지려면 오늘 배웠던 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어때야 돼요? 딱 영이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요거부터 먼저 처리를 해보자는 거야. 자, 이게 b죠. 여기. 이게 b니까 제곱하면 사 괄호 열고 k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빼기 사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이게 전체가 다 지금 c인 거야, 뒤에가. 왜냐면 x만 지금 문자기 때문에, x만 문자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x 빼고는 다 지금 그냥 숫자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이게 이제 영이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계산 좀 해봐야겠죠. 없애고 없애고, 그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 전개하면 k제곱 빼기 이케이에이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전개하시면. 그 다음에 뒤에 거 부호 달 다 반영해 주시면 요래 되겠죠. 이렇게 빵. 그럼 없어지는 게 많겠다. 얘도 날라가고 얘도 날라가고 남는 게 요거랑 요거랑 지금 밑줄 친 거밖에 안 남겠죠. 마이너스 이케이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첫 번째 조건을 이제 딱 해석을 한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따라오고 있어. 어, 밑에 팔 번 갖고서 지금 완전 제곱식 갖고서 한번 써본 거야. 자, 근데 이제 이거 말고 항등식도 써야 된다 했잖아. 지금 거기 다시 이제 여-, 여러분들이 일 번이라고 넘버링 되어 있는 곳을 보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잖아. 그치? 그러면 거기 k, k라는 문자에다가 하나 동그라미 더 쳐볼게. k. 자, 항등식은 항등식인데 그럼 누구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소리일까요? 이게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얘는 뭐 하라는 소리냐면 k 있는 거, k 없는 거 분리하라는 소리예요. 근데 딱 마침 또 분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k 있는 거, k 없는 걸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항등식을 간단히 생각해 보면 우변에 있는 거랑 좌변에 있는 게 똑같아야 돼요. 그게 이제 항등식이었는데 우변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요? 영이 있죠. 그럼 좌변도 뭐 해야 될까요? 당연히 영이면 되겠죠. 자, 이쪽부터 영 만들어 볼게요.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순서를 조금 바꿀게. 얘가 영이 되려면 a는 얼마로 만들면 될까요? 그냥 영으로 만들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일이 영이려면 b는 얼마면 될까요? b는 일이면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영, b의, <clears throat> b의 값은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조건을 두 번 나눠서 봤죠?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한번 했고 그 다음에 항등식으로서 에이비를 처리를 해가지고 답을 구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은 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 밑에 있는 이백이십육 번 있죠? 똑같은 문제니까 한번 해보세요. 똑같은 문제죠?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해보자. 저게 이제 b지? 제곱하면 사 케이 플러스 a의 제곱이고 빼기 사, 그 다음에 a는 일이고 요 녀석이 다 c죠. 이렇게 다 c야. 그러면 얘가 이제 영이라, 영이라고 하시면 되고 얘가 없애고 자, 전개하겠습니다. k제곱 이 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빼기 k제곱 빼기 육 케이 빼기 b는 영. 여기까지 왔나요? 이렇게. 음. 자, 요래 만들어 놓고 이제 정리를 하셔야겠죠. 이렇게 하시고 더 이상 없어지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그치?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정리되는 게 없죠. 그쵸? 근데 K에 대한 항등식일 거 아니야 또? 그럼 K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분리를 하셔야겠죠. 자, K 있는 거를 잘 보니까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은 K가 있어. 그래서 있는 것들은 묶어줄게요. 이렇게 이래 묶어주시고 K가 없는 것들은 뒤쪽으로 빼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보니까 우변이 영이네? 그럼 좌변도 얼마로 맞춰주면 될까요? 좌변도 그냥 영이면 되겠죠. 자, 이 K 앞에 있는 요거를 영으로 만들려면 A 값은 얼마 필요할까요? 삼이 필요하겠죠. 그럼 여기 삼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자, 얘가 삼이면 요만큼은 제곱하면 구야. 구 빼기 b를 또 영으로 만들어야 돼? 그럼 b는 얼마 필요할까? b는 구니까 a랑 b를 더해주시면 답은 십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됐어요? 요거는 나쁘지 않죠. 그래도 할만하죠. 자, 그럼 쉬었다 와서 뒤에 있는 근과 계수의 관계 할게요. 쉬었다 오세요.